자, 시즌 16 골드기어 카트가 나와서 지금 중국 서버로 넘어왔는데요. 일단 계정 주인께서 미리 뽑아뒀다고 합니다. 메인 보상별로 카트랑 펫을 따로 뽑을 수 있는데 뽑는 방식은 최근에 영상 올린 적 있는데 위에 알림 설정 해둘게요. 거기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트 외형은 누가 봐도 아이템 카트처럼 생겼고 뭔가 중국풍 느낌이 있어서 차이나 테마를 한 번 더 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솔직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외형 디자인은 별로네요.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뭐 이건 취향 차이니깐요. 카트 성능은 첫 번째, 일반 미사일을 사자탈 미사일로 변경. 사자탈 미사일은 맞으면 일반 미사일 맞은 것처럼 돈 다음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장판 생기는데 장판 안에 있는 사람들 모두 공중에 뜹니다. 두 번째, 사자탈 미사일 명중 시 높은 확률로 황금자석 획득. 황금자석으로 순위 회복이 쉽고 투템하기 좋겠네요. 세 번째, 우주선 대마왕 번개 명중 시 높은 확률로 사자탈 미사일 획득. 6, 7, 8등에 있으면 미사일 수급이 잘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반 자석, 황금자석 명중 시 황금번개 획득. 황금번개는 쉴드와 천사로만 방어할 수 있고 펫과 엠블럼은 방어할 수가 없어서 은근 치명적일 것 같습니다. 이 카트는 미들 카트고 사자탈 미사일이 팀 킬도 가능해서 제법 난이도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꾸미기로는 염색과 스티커가 가능하고 기본 컬러는 파랑, 초록, 주황이 있고 특수 컬러는 골드, 화이트가 있는데 지금 보시고 있는 게 골드 특수 컬러입니다. 마지막으로 신규 펫 사자춤 옵션을 볼 건데 카트랑 동일하게 골드 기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50% 확률로 물파리, 슈퍼 물파리 방어. 두 번째, 50% 확률로 바리케이트 방어. 마지막으로 80% 확률로 꿀벌, 황금 물파리 빨리 탈출입니다. 시즌 16에는 꿀벌로 고통을 많이 받는데 이 펫으로 고통을 조금 줄겠네요. 그리고 러너가 사용하기 좋은 펫으로 보입니다. 자, 이제 1연승만 하면 12연승입니다. 12연승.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이러면 어차피 상대 뒷순 있으니까 이거 맞으면 아프지. 나이스. 번개 생겼고. 아, 뭐야. 아, 우리 팀 못 갔구나. 빨리 와. 자, 여유있게 좀 가보자. 1등 물 잡히나? 아, 뭐야, 떨어졌어? 오, 사이드 물 피했어. 개꿀. 이거 길막은 하고 갈까? 아니다, 일단 달려보자. 아! 야, 나이스! 코끼리 일 겁나 잘해. 마지막 12연승 나? 어! 미친, 이걸로 누가 눈사람이야? 아싸! 어쨌든 12연승 달성. 12연승. 자, 이렇게 랭게임 12연승 달성했습니다. 자, 어디 보자. 자, 12연승 달성. 1, 2, 3, 4, 5, 6, 7, 8, 9, 10. 아, 12연승이 나오진 않네. 중간에 저거 껴서 그렇지. 어쨌든 12연승 달성했습니다. 자, 몇 연승까지 하나 볼까? 이 사자패스, 아, 사자카트로? 리타더라도 이기는 게 중요한 거지. 자, 13연승 끊기려나? 여기 저격도 없으니까. 그래, 내 저격을 안 당하면 이렇게 된다니까? 맨날 저격해가지고, 씨, 맨날 씨, 승률 아주 아작나가지고 그렇지. 아, 우리 팀, 우리 사타님들 저격 장난 아니야, 근데. 수준이 높아. 그러니까 힘들지. 자, 파리 하나 써주고, 하나 더 써주고. 자, 이렇게 거리 주고, 자, 일미 하나 더. 자, 이렇게 미들 이렇게 뭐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관리를. 자, 1등 러너 카트면 양보해주고. 내가 러너 카트 아니지. 야, 이 새끼야! 아, 미안. 아이씨. 아이, 나도 모르게, 야, 바나나, 야, 이씨, 자식아. 야, 열심히 해줬는데 그렇게 바나나 내 옆에 딱 깔고 하면 어떡하냐. 아씨. <laughs> 아, 나도 모르게 찐으로 튀어나네. 아, 개웃기네. <laughs> 아, 근데 사람은 욕할 수 있지 뭐. 내가 원래 욕 안 하는 방송은 아니었잖아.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아, 막자 뭐야. 뭔가 우리 팀 하는 거 보니까는 못 이길 것 같다. 아까 바나나 그렇게 쓰는 거 봤을 때.
다리 쓰고 이게 발이 맞추고 미들 먹으러 가자. 아, 비켜 뭐해 너. 나이스 선물. 아, 이거 1등 내가 아닌데. 먼저 가라. 아, 쟤 뭐하는데. 그냥 써주고. 자, 번개 맞추기 하나? 자, 들어가야 돼. 이거 잡고 있잖아. 나이스. 맞아, 내 방송 간간 욕을 했어. 근데 솔직히 다른 방송에 비해 나 욕은 안 하는 거긴 해. <laughs> 욕은 덜 하긴 하는데 욕은 해. 일단 연승 끊기면 칼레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38점 개꿀. 야, 이렇게 13연승 달성. 14연승으로 마무리를 했고, 총평은 골머리처럼 난이도가 높은 편이지만 카트 성능을 잘 이해하고 사용하면 영상에 나왔던 것처럼 12연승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전은 생각보다 운영하기 어렵습니다. 물론 제가 부족해서 그럴 수 있지만 개인전은 승률이 좋지 못했어요. 한섭에서 골머리가 잘 맞았던 분들은 추천드리고 안 맞았던 분들은 구매를 비추를 드리겠습니다. 단점으로는 미사일을 잘못 사용하면 팀원 회복이 불가능합니다. 그만큼 타격이 크단 소리예요.